어우.
아, 크다.
야. 야. 센터.
저기, 저기도 크다.
어. 파울. 어? 부상 안 돼.
뭐야, 파울 아니야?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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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아, 아, 그, 샷을 안 보는구나.
오, 어우, 높아, 높아.
까비.
높아, 높아.
호야, 까비. 아, 오랜만에 뛰니까, 한 쿼터 뛰니까 죽을 것 같아요.
힘들어?
아, 힘들어요. 지금 다리, 다리 힘 빠져가지고.
<laughs> 이제 좀 숨, 이제 숨이 좀 돌아야지.
잘했어, 잘했어,
<laughs>
어.
잘했어.
그니까요.
쉬엄쉬엄해. 빨리 안 해도 돼. 우리 생각보다 빡세. 지난주에 다섯 명이서 했다니까?
그니까요. 어떻게 하셨어요, 다섯 명이서?
누가 나는 줄 알았어, 진짜. 진짜 너무 힘들어서 한 명만 있어도 진짜 쩔쩔하니까.
아이고야.
천천히, 천천히. 이거 잠깐만 조금 튀어나왔죠?
아, 네.
어, 이거 의자 좀 땡겨. 어.
어, 자리가.
어, 어, 좀 자리가 튀어나와.
오, fadeaway.
어우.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.
잘하네, 참. 오, 호야 형. 오, 커딘. 아, good shot.
아이고.
내가 지난주에 잘했구나. 많이 넣어가지고.
그래요? 형, 어, 형 좀 많이, 많이 넣으시던데요? 저기 하이라이트 보니까.
장난 아니야, 지금. 미장이야, 미장. 미들, 미들장이.
야,
형님, 커, 커딘 들어오면 바로 그냥 미들 샷
다 들어가.
아, 그래, 어, 그러니까
바로 가는 걸로.
어.
난 또 다칠까봐 커팅은 안 하고 빈자리만 서 있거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요.
근데 우리는 지금 뭐야, 화포가 너무 좋으니까
네.
아이고.
알아서 해주니까 커팅 같은 것도 원주도 있고 패스 마스터도 있고 난 그냥 빈자리에 서 있으면 될 것 같아. 다치면 안 돼. 이렇게 코 올라올 때 꼭 다쳐가지고 조심해야 돼.
좋아요, 좋아요. 네. 조심해야 돼요.
어, 진짜 조심해야 돼.
저 지금 근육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도 조심해야 돼요.
무리하지도 않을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늘어.
돌파하는 거 들어오는 거 무리하게 막으면 다쳐.
음, 그냥 손만 들고 있어.
예, 예, 예.
공격자 파울 유도한다고.
우리가 막을 테니까 억지로 마. 아, 여기서 만약 골절 같은 거면 더 힘들어지니까. 어, 어,
그니까요, 그니까요.
일 번이, 일 번이 없어갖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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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찬스 넣으면 쏘고 내가 스크린도 걸어줄 테니까.
예.
한 골 넣으면 또 도파민 돌거든. 아, 저 친구 엄청 잘해. 엄청 잘해.
누구? 형훈이?
예. 야구수 삼루 삼루수래요.
오, 축구농구하고 다 하는.
그, 그, 그러니까,
<laughs> 만능 스포츠맨이야, 형훈이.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.
그러니까 저렇게 일반인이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.
어.
아, 프로리그를 갔어야 되는데.
철인 삼 종 이런 거 해야 돼.
어. 야구 교회까지 뛰고 축구 <laughs> 뛰고 농구 사쿼터 뛰고. 야, 한 골만 만들자, 한 골만.
터치, 터치.
자, 구 초, 구 초, 구 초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아, 까비, 까비.
나이스 비, 나이스 비. 자, 하나만, 하나만. 아이고, 왜 이래. 아, 어, 동희. 동희. 자, 하나만, 하나만.
Good shot, good shot. 까비.
아이고. 오! 없지요. 아, 센터.
어, 민규 형.
어, 골밑 장난 아니다.
어, 좋았다, 좋았다.
골밑 장난 아니야, 여기.
십 대 영이에요?
어. 한 골만 더, 한 골만. 아이고. 어! 어!
쏜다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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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까비.
<laughs> 아직도 저기. 어, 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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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! 어? 아이고야, 씨, 안 돼요.
다쳐, 다쳐.
아, 부상 안 되는데.
다치면 안 되는데.
어, 어.
교체, 교체.
아, 씨.
아, 붙지 마.
다치지 않게 천천히. 정규 시즌이 아니니까. 화이팅 할게요. 같이 갑시다. 올라갑시다. 멋있으시다.
오.
따라! 아, 수비 너무 타이트한데? 와, 이거, 이거 무서워서 할 수 있겠나, 이거.
같은 팀, 같은 팀.
됐다.
삼.
Nice, nice screen, nice screen! Good shot!
사.
점수!
쓰리.
까비, 까비. 와, 수비 너무 좋다, 나. 와. 아, 이렇게까지 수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타이트해?
<laughs> 블랙, 블랙 에너지가 좋네.
큰일 났네, 이거. 와, 지면 어떡해. Good shot! 다섯 번! 던졌어, 던져, 그거를.
까비.
예, 예.